이월 십육일 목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디모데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은 직분을 잘 감당해라. 직분을 잘 감당하면 내가 상을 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 참 생각만 해도 좋은 일 아닙니까? 그런데 말씀하시죠. 직분을 잘 감당해라. 우리에겐 여러 가지 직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직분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사명으로 생각해도 좋을 것입니다. 직분, 사명은 연결이 되니까요. 어찌됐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우리를 믿을만하게 여기셔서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자, 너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겠느냐? 예, 직분을 충실히 감당하며 살겠습니다. 나에게 주셨, 주신 사명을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고 하신 그 약속을 기억해내시고 그 약속이 아니더라도 우리에게 날마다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것들을 주실 것입니다. 잘했다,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더 많은 것들로 맡기겠다. 와, 많은 것들을 맡기면 더 무거운 짐을 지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믿으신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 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고 맡기신다 하는 것이 정말 큰 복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요즘 피택자 교육을 하고 있는데 피택자를 위하여서 우리는 기도하고 있죠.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그릇이 되게 하옵소서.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이었을 때에 내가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것이 사도 바울을 만들었고 사도 바울은 놀라운 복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복이 바로 직분이고 사명이고 또 그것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것으로 우리에게 주신다 하시는 약속들을 기억하시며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하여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감격스럽게 그 사명, 그 직분을 멋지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앞에서 깨어 기도하며 주신 말씀을 곱씹어보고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시고 사명을 맡기셨는데 이 직분과 사명을 맡아서 충성스럽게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직분 사명 때문에 깔려서 그 무게에 짓눌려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감격스러워하며 충성스러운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의 지혜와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믿어주셨으니 그 믿어주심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 홀로 찬양받으시고 영광 받아주시기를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실 때에 담임 목사, 장로, 모든 교역자와 성도가 직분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칭찬과 하늘의 상을 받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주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